쪄라. 됐다, 켜졌다. 뭐 어차피 이제 켰으니까. <laughs> 아, 유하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갑자기 저 인터넷이 끊겨가지고 이런저런 사정으로 인터넷이 갑자기 끊겨가지고 급방종이 돼버렸습니다만, 예, 다시 켰습니다. 아까 전에 바로 옆에 있는 전 방송에서 이어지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게 컴퓨터 다시 시작했거든요. <laughs> 인터넷이 나가니까 복구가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컴퓨터 다시 시작 눌러가지고 다시 시작했어. 그래서 껐다 켜가지고 아마 이제 하드가 좀 바쁠 겁니다. 방제도 안 바뀌어 있네. 갑자기 인터넷이 나가버렸어. 유튜브 어제
のコーヒーが一日の活力を呼び覚ますのです。
방송이란다. 방금 방송 썸네일이나 바꿔둘까? 중요한 사실은 근데 전 방송도 그렇게 그래도 2시간 넘게 했네? 썸네일도 아직 바꿀 게 안 나와. 어? 나 방제 안 바꾸고 방송했어? 방제 안 바꾸고, 어? 방제 안, 어? 아, 잠깐. 어지럽네.
知能構造体がひいたコーヒーも手引きであることに変わりはないのです。
나 방제 안 바꾸고 방송했네? 상관없어. 어차피 이렇게 한 거, 이렇게밖에 안 했으니까. 이렇게 합시다. 같이 일쾌해요. <laughs> 젠레스 하면은 붕괴하면은 끝이에요. 왜 안 먹어?
知能構造体 がひいたコーヒーも必要なのはコーヒーではなく穏やかな心。
아, 짜. 아니, 오늘 무슨 뭐 걸렸나? 마가 꼈나? 왜 이래 나한테? 아, 오늘 심지어 이거 제로 공동도 해야 되네. 아, 스태미너가 왜 꽉 차 있어? 저번에 다 한번 털었잖아. 아, 이거 커피 패치해야 돼. 어? 이 진짜 커피 패치해야 돼 진짜. 스태미너 필요 없으니까 뭐 이상한 잡 옵션 하나 만들어가지고 스태미너 안 채워도, 어? 스태미너 채우는 게 없는 그냥 커피 하나 만들어야 된다니까. 잡용, 어? 일쾌용 커피.
스태미너 꽉 차가지고 진짜 고통받네. 몬헌은 안 해요. 몬헌은 아까 제가 얘기했었는데 몬헌이라는 게임과 저는 연이 닿질 않습니다. 잘 안 어울려요.
何なりと。準備完了。
방금 켜서 좀 소리렉이 있는 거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마 해결될 겁니다.
なんと野蛮な。
호호!
かしこまりました。食らいなさい。
팩트는 세스보다 앤톤이 약하다는 거임. 오! 빳빳이 없어서 좋은 것 같던데. 모바일 몬헌 표방하던 게임. 아, 그런 게 있었어요. 모바일 몬헌이라는 게임이 있었어요. 우리는 모바일계의 몬스터 헌터다 이런 게임이 있었다고? 망했다고? 유튜버 광고까지 제떡상했다가 망했다고? 뭔 게임이지? 아, 그런 게임 망하기 전에 한번 해봤어야 되는데. 어차피 가판대 긁는 거 해야 되네. 하루마사 전기 강공이던데 안톤 어떻게 되나요? 아니, 앤톤은 6이지 당연히. 근데 6위는 아님. 어차피 파티 2개 써야 되잖아요, 이 게임. 파티 2개 있어야 되니까 두 번째 파티에 딜러로 들어가겠죠. 아직 앤톤 명줄이 길다. 어? 다음 남캐 딜러 언제 나올지 모르겠습니다만 그거 나오기 전까지 명줄이 길다. 리카온 친구 빨리 나오라고. 어? 이거 왜 느낌표가 있지? 다 받았을 텐데. 다 받았어. 렉. 메일. 친구 다 받았다잉. 아, 자, 저거 갑시다. 공개전 갑시다. 드디어 돌개에 돌을 쓰는 시간이 오는 거임. 라이터 나오면 일단 라이터 명전하고 생각합시다. <laughs> 라이터는 명전해야지. 첫 번째 한정 S 남캐 <laughs> 라이터. 쉽지 않네. 진짜 오랜 오랜 기다림이었다. 진짜. 진짜 쉽지 않네. 으아! 으아!
이 계정은 이제 미야비까지는 좀 10연차 정도는 모아봐야죠. 미야비 돌려는 봐야 될 거 아니야. 야나기 저리 가고. 톤톤이 형. <laughs> 톤톤이 형은 이제 퇴장했습니다. 이제 부계정 할 차례라. 부계정은 캐릭이 역해가 제법 있어요. 톤톤이 형을 쓸 이유가 없습니다. 톤톤이 형 근데 너무 자주 나오는 것 같지 않아요? 톤톤이 형 가차에서만 사성 라인업에 낀 거 세 번째 아닌가? 물론 사성 캐릭터 자체가 별로 없긴 한데 다른 사성도 있을 텐데도 톤톤이는 오지게 나와. 심심하면 튀어나와 진짜. 초호화 과금 계정. <laughs> 알겠다 알겠다. 전해줄게. 그래. 70돌 줘서 고마워. 얘는 제가 놀랍게도 스태미너 다 빼놨습니다. 아니 어떻게 부계정을 육성할 캐릭터가 많아서 그래. 육성할 캐릭터가 없으면은 뭐 본계정이고 부계정이고 스태미너 900까지 가는데 이번에 버니스 전부까지 뽑아가지고 버니스 육성한다고 재화가 많이 모자라네요. 숄 귀여움. 돌을 주니까 귀엽지. <laughs> 그냥 보면 이제 NPC 1이잖아.
コーヒーが一日の活力を呼び覚ますのです。
돌 주니까 얼굴만 봐도 기뻐. 처음 이벤트 나왔을 때도 돌 줬고 두 번째도 돌 주고 그냥 돌 주는 배포 전문 캐릭터.
またどうぞ。迷った時はコーヒーを飲みに来てください。
갈 길이 멀다. 빨리빨리 가자. 비틱? 아 뭐가? 아니 뽑았다는 건 비틱은 아니잖아요. 그리고 아니 솔직히 호요버스 게임 하나 비틱할 때 됐죠. 저 최근에 폭사 장난 없었던 거 다 여러분 기억하시잖아요. 그냥 가차 했다 하면 확정천장이었어요. 최근에. 한번 비틱할 때 됐지.
올라가라고.
왔다, 응나다.
오! 자, 됐고요. 받아주고. 아니 어떻게 아니 부계정을 너무 열심히 했는데? 부계정 왜 이렇게 어? 확실하게 돼 있냐 뭐든지. 스태미너도 320밖에 안 되고 본계정은 980 다 차 있는데 꽉꽉. 아 무슨 이게 부계정입니다. 여러분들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이게 부계정이고 아까 그게 본계정입니다. 자, 끝. 자자자 빨리 갑시다. 빨리. 갈 길이 멀어. 갈 길이 멀어. 갈 길이 멀어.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이거 돌고 나머지는 이제 휴대폰으로 하면 되니까. 패스를 아직도 안 사? 패스 왜 삼? 트럭 지르면 되는데. 패스를 안 사고, 어? 방송펑 제대로 하셨네? 아니, 인터넷이 나가가지고요. 저 뭐야. 휴대폰으로 승리의 여신 니케 업데이트 하니까 데이터 다 빨아가가지고 휴대폰이랑 같이 쓴단 말이에요. 인터넷 우리 집. 그 컴퓨터랑. 데이터 한 번에 쫙 빨아가지고 방송 터졌어. 어제 젠존제 소규모 대회 가볍게 했는데 1등하고 왔습니다. 대회? <laughs> 젠존제는 어떤 대회가 있죠? PVP? PVP 컨텐츠, PVP 컨텐츠 그거 있잖아. 그 개조심. <laughs> 어? 개조심하고 왔어. 호요랜드에서 한 거가 있다고요? 뭐 그런 건가? Speedrun? 옛날에 일본에서 원신 대회 했던 거 아는 사람. 원신 그 보스런 필드 그 뭐 나선 비경 이런 게 아니라 필드 보스런 방송이 있었는데 타임 어택. 웃기긴 했어. <laughs> 웃기긴 했어. 아, CU 방어전 보스전 타임 어택을 했다. 이것도 왜 이래? 하여간 이 오래된 게임은 어? 힘내라 붕괴 서드. 그래서 상품은 기프트 코드 10만원입니다. 내놔! <laughs> 지독한.
아, 이쁘다 진짜. 키아나. 키아나 진짜 개 이쁘죠? 우리 키아나 이쁘죠? 애호해줘요. <laughs> 저랑 싸우고 싶다고요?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예, 축하드려요. 혹시 조합을 여쭤봐도 될까요? 제가 그거를 보질 않았기 때문에 궁금하긴 하네요. 전반, 후반. 뭐 근데 거의 뭐 젠레스존제로 파티는 정해져 있는 거 아닌가? 하나는 앨런 파티, 하나는 저 상태 이상 파티 해가지고 특별할 것도 없지. 아, A급을 쓰면은 보너스 점수가 있다. 그건 좀 흥미롭네. 그건 좀 흥미롭네요. 모의작전 실도 LTE가 되나? 아, 되네. 1, 2, 3, 4. 1, 2, 3, 4! 어, 뭐야. 아, 일괄 수령. 끝! 이게 딸깍 게임이지. 어? 근데 이거 BP 얻어야 돼가지고 나머지도 확인해야 돼. 효율이 개떨어지네. 이거 돌고. 그래서 제 세팅은 제인 극딜 세팅했습니다. 세스, 제인, 루시. 아, 루시 좋죠. 루시 맞는 캐릭이죠. 카이사르급. 6돌파 되어 있다? 아, 돌파 제한 이런 건 없어요? <laughs> 돌파 제한 없으면 어? 지갑 싸움 아니야? 명전만으로 해야 된다 뭐 이런 거 없어? 제한이 없어? 지갑 싸움이잖아. <laughs> 아, 무한심연 해야 되네. 루시 사도라고 싶은데 니콜만 나옴. 주연청이 쓰자. <laughs> 주연청이로 가죠. 무한심연 이거 두 개만 깨면 되니까 이걸 또 깨러 가네. 가자, 키아나 출동! 어이, 뭐야?
안녕하세요. 요즘 전 원신만 하는데 누가 계속 젠존제 영업을 해서 당할 것 같은데 버니스도 너무 마음에 들고 이거 시작해도 되는 걸까요?
아, 어서오세요.
저 원신에만 월 1-200 박는데 이게
지금
怖がらないで。
당신이
괜찮을까요?
私がいるから。
원신을 좋아한다면 젠레스존제로 재밌을 수밖에 없다.
ついてき て。
아, 아닌가? 다른가? 좀 느낌은 다른데 아무튼 재밌습니다. 젠레스 진짜. 내가 진짜 호요견이다. 그러면 젠레스 재밌을 수밖에 없어.
そろそろ本気を。
오,
一撃。キアナのターン。
피아나노탄! 아, 좋습니다. 200만 지르면 월마다. <laughs> 월마다 200만 지르면이었잖아. 아, 어서오세요. 편하루님 반갑습니다. BM은 어떤가요? BM은 똑같죠. BM은 붕괴 스타레일이랑 똑같고, 그러니까 붕괴 스타레일이랑 똑같다는 거는 해자예요. 원신 유저 입장에서는 무조건 해자임.
この 一撃はかなり痛いよ。受けるがいい。
원신은 무기 뽑기가 기대값이 37.5%잖아요.
私に任せて。一緒に戦おう。キアナ、出撃。
빵야! 이뻐! 이게 미호요의 어머니, 미호요를 먹여 살린
バーン。心配しないで。すぐに終わるから。
희한하다. 붕괴 스타레일이랑 같고요. 그러니까 그 원신은 무기 기대값이 37.5%인 대신에 범용성이 좀 더 있잖아요. 뭔 얘기인지 알죠? 범용성이 있고
受けるがいい。
그 대신에 좀 확률은 낮은 이런 걸 취하고 있는데, 젠레스 존재로는 심지어 붕괴 스타레일보다 더 좋아. 붕괴 스타레일은 전용 광출라 해가지고 아예 그 캐릭터밖에 못 끼거든요. 아, 다른 애들도 낄 수는 있구나.
心配しないで。
근데 범용성은 더 좋아. 뭐 물론 완전히 뭐 대체되는 건 아니지만은
ここが私のホームグラウンド。
확률은 75%, 무기 뽑기 확률 75. 해자다 해자.
展開。
메인은 외근 자주 하는데 키아나는 왜 안 함? 키아나 자잖아. <laughs> 키아나 지금 주무시잖아. 원래 미녀는 잠이 많은 법.
一撃。
한번 불러주고요. 심심하니까. 싱싱 싱싱 성 쓱쓱쓱쓱쓱쓱쓱쓱 라이덴! <laughs> 버질 또 딸을 낳았느냐?
受けるがいい。
이번엔 또 새로운 자식이 나왔구나.
私に任せて。一緒に戦おう。キアナ、出撃。
빵!
心配しない
젠레스 존제는 일단 그냥 재밌어. 그러니까 가장 최근 호요버스 게임이라는 그 느낌이 확실히 나요. 게임 재밌어. 저는 추천합니다.
真我の道。それが起源の意味よ。
저는 추천합니다. 젠레스 존제로 한번 시작해보세요. 근데 그건 있어요. 자, 근데 그건 있어요. 자, 이걸 이해하세요. 젠레스 존제로가 처음에 출시하고 욕을 오지게 먹었어요. 그러니까 이 게임적으로 욕을 많이 먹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노잼 루트가 좀 있다고. 근데 그 초반 부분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아 죄송합니다. 저희가 부족했습니다 하면서 개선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지금 엄청 많이 개선해서 지금의 젠레스 존제로가 엄청 재밌거든요. 근데 그 처음 이 게임 시작하는 튜토리얼 부분 있죠. 거기는 아직 안 고쳤어요. 거기도 근데 고친다고 했거든요. 그 텔레비전이라고 해가지고 아주 꼴보기 싫은 컨텐츠가 하나 있는데 그거를 아마 튜토리얼 부분에 계속 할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게임할 때 아 이게 뭐지? 하면서 좀 약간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은데라는 그 느낌이 있다면은 그거 좀 참고 하세요. <laughs> 그거 참고 하셔야 돼. 그 나중에 바꾼다고 했는데 지금은 아직 못 바꿔가지고 좀 맛이 없어요. 예, 초반 부분이. 백남준 TV,
怖がらないで。私がいるから。
백남준 컬렉션 하루 종일 봐야 되고 그래가지고 좀 그런데 어쩔 수 없습니다. 이게 아마 스토리 첫 번째 스토리 때까지죠? 첫 번째 스토리도 꽤 긴데.
喧嘩、準備。
하루마사랑 첫 데이트 하면서 가능할 텐데. 뭐가? 대체 뭐가?
一剣、必勝。
게이지가 왜 이렇게 안 써요?
審判の時は来た。
1.4 때 시작하는 게 베스트긴 해요. 근데 1.4 때 재밌어지니까 좀 먼저 시작할 수 있죠? 게이지 낭비 개우지.
逃げられないよ。
그러니까 1.3 때 시작하는 게 제일 아니에요?
もう少し付き合ってあげる。
1.3 때 시작해서 정착하고 1.4 때 이제 완전 게임 바뀌거든요. 1.4 때 대격변 일어나거든요. 진짜. 게임 시스템이 갈아엎어져요. 1.4 때. 지금은 캐릭터가 3명이 출전해가지고 한 명밖에 필살기를 못 쓰는데 이제 캐릭터 다 필살기 쓸 수 있게 바뀌거든요.
喧嘩。
제네스. 그러니까 그게 뭔 말이냐면은 원신으로 치면은 캐릭터가 4개잖아요.
私と共にあれ。
근데 원신 캐릭터가 4개인데 파티에서 한 명만 원소 폭발을 쓸 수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지금까진 그랬어. 지금까지 젠레스는 파티에서 한 명만 필살기를 쓸 수 있었어. 나머지 애들은 필살기 다 못, 그냥 버리는 거야. 근데 근데 이번에 1.4 버전 때 맞는지 모르겠는데 그게 바뀌어요 이제. 그러니까 1.4가 대격변이야, 대격변.
心配しないで。 すぐに終わるから。
원신으로 치면은 거의 2.0 이나즈마급.
私に任せて。一緒に戦おう。この一撃を食らえ。
빵!
バン。せい。
초반에 스토리도 바꿔준다고 했었죠. 그래가지고 1.4까지 기다리는 것도 방법이긴 한데 1.4까지 기다리면은 1.4가 재밌긴 하겠는데 미리미리 정착하는 게 난 차라리 좋다고 봐요.
ここが私の
빨리 시작할수록 무조건 좋아. <laughs> 어? 빨리 시작할수록 무조건 좋아.
一 剣必勝。
손해보는 거 없잖아. 약간의 노잼만 견디면 게임이 또 그리고 나아질 거라는 기대가 있으면은 재미있게 참고 할 수 있어요.
攻翼展開。
지금 그리고 맞다, 캐릭터 뽑아도 필드에서 못 갖고 다니는데.
敵よ。
오호! 아니, 몇 명이 나오는 거야 이거 왜 이렇게 길어?
必殺。
키아나 한 대 맞았다.
決戦の時は来た。
필드에서 내가 뽑은 애 못 끼는 거 그거 이제 1.4 버전에 바뀔 정상화될 예정입니다. 신창섭의 손길로.
時間が流れ始める。
즉, 예, 1.4 버전에 이제 내가 뽑은 캐릭터로 필드 돌아다닐 수 있게 패치해준다 했어요. 그거 사람들이 하도 요구 많이 해가지고 아예 그거를 배제했었나봐.
私に任せて。
그래가지고
一緒に戦おう。
되게
終焉よ、私と共に あれ。
오래 걸렸어요. 그걸 하는데. 이거 왜, 잠깐만, 왜 빵이 안 나가? 1.2 버전 때였나? 그때부터 이제 만들기 시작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만들어가지고 1.4 버전에 나오는 거예요. 이제 두 버전 지나서. 야나기 팍 식어서 라이타라도 뽑아야 되나?
こんな簡単なクエスト に私を呼びたく なかった？
아니 야나기 <laughs> 나보다 더 싫어하시는 것 같은데? 더 식었어? 대체 어느 부분이 그렇게 야나기 짜쳤길래.
아무튼 원신 유저라면 그리고 호요견이라면 젠레스존제로 필수 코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 이거 다음에 이거 3개 준다. 오. 무조건 올려야겠는데? 3대 의뢰는 왜 안 올라오니? 단련 임무를 깨야 돼? 단련 임무 이거 이벤트. 구축 상상 시뮬레이션 임의의 스타일 2개를 사용해 1라운드 완료. 어떻게 해야 되는데? 근데 이 정도 했으면 할 건 다 했다. 승진 상금은 아인슈타인 요거. 갑자기 소리가 꺼졌네? 갑자기. 보급. 바뀐 거 없죠, 보급? 기타. 뭐야, 캐릭터, 송장이 들어왔네? 이거 안 뽑아. 누가 뽑냐, 이거, 어? 아니, 송장 이거 어이가 없네, 이 새끼는. 아니, 왜 노란머리하고 외국인, 서양 스타일 캐릭터 만들어 놓고 왜 갑자기 옷 디자인이 중국풍으로 바뀐 거임? 어? 이렇게 안 생겼잖아! <laughs> 헬레마로 여기는 바뀌었고. 헬레마 제가 뽑으려고 했었는데 못 뽑았었죠. 그건 님이 스토리를 안 봐서. 어허! 어허, 몰라! 몰라, 몰라, 몰라! 知らない,知らない,知らない. 붕괴는 1부까지밖에 없는 이야기라고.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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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laughs> 자, 여러분들 할 거 다 했습니다. 붕괴 써도 했고, 호요버스 원붕 젠붕 다 했고, 명조 끝냈고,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 방송을 오늘 <laughs> 이렇게까지 사실 길게 할 생각이 없었는데 지금 여러분 방송이 뭐 30분 되고 이런 게 아닙니다. 아까 전에 방송이 하다가 터졌어요. 방송하다가 인터넷 터져가지고 리방한 거예요. 리방. 어? 오뱅창이 아니에요. 예? 자, 아무튼 여러분들 이어서 30분 방송 레전드. <laughs> 아니 레전드라. 자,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꿈 꾸시고요. 저 빨리 자야 된다. 자, 조금이라도 조금 더 자고 가야 돼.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들. 안봐. 내일 봐요. 내일 봐요. 네. 들어가세요. 네. 좋은 꿈 꾸시고 급방종.